안녕하세요, 모화트나입니다. 쐐기 공략 가이드 마지막 시간입니다. 벌써 마지막이네요. 이번에 알아볼 내부전쟁 이 시즌 쐐기 가이드 신성한 불꽃의 수도원입니다. 우선 몬스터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첫 번째 네임드에 대해 말해드릴 게 있습니다.
데일크라이는 자신의 새 경비병과 결속되어 공격력과 생명력이 대폭 증가해요. 수도원 곳곳에 있는 부관들을 처치하면 경비병을 따로 부를 수 있으니 꼭 미리 처치해야 하죠. 부관 한 명과 함께 있는 데일크라이는 위협적이지 않아요.
그 중에 엘레나라는 부관을 남길 겁니다. 세 명의 부관들 중에 제일 편하기도 하고 대체적으로 이런 루트를 많이들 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입구에서 쭉 가면 중앙에 분수대가 있고 첫 번째 경비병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먼저 일반 몬스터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라시 보병이 쓰는 방어는 오 초 동안 받는 피해의 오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는 방어벽을 생성합니다. 차단은 안되고 씨씨기 스킬을 써야 없어집니다. 방어를 끊게 되면 보병은 디버프가 생기고 이 디버프는 받는 피해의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명사수가 쓰는 마름새 덫은 대상자에게 도약을 해서 근처에 덫을 설치합니다. 덫에 닿게 되면 이동 불가 상태가 되고 물리피해 도트가 들어오니까 덫을 잘 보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 일반 사격과 무차별 사격은 대상자에게 물리 피해를 줍니다. 두 마리 이상에게 점사당하게 된다면 즉사될 수 있으니까 씨씨기 스킬을 활용해서 대처하시면 됩니다. 아라시 기사의 해방의 외침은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사 초 동안 주문 시전을 방해합니다. 개인 생존기 및 광역 힐을 해주시고 캐스터들은 시전을 멈춰주시면 됩니다. 끄트기는 무작위 대상자에게 오 초 동안 물리 피해가 들어오는 디버프를 남깁니다. 힐러는 대상자의 체력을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경비병 슬레이만입니다. 천둥벼락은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디버프를 남깁니다. 개인 생존기 및 광역힐을 해주세요. 방패 밀치기는 탱커에게 물리 피해를 줍니다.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탱커는 생존기를 올리시면 됩니다. 경비병을 잡게 되면 일 네임드에 있는 하사관 세이메일이 내려옵니다. 하사관이 쓰는 도약의 일격은 대상에게 도약을 해서 주위 오 미터 내에 파티원에게 피해를 주고 출혈 디버프를 남깁니다. 대상자는 랜덤이기 때문에 파티원들은 서로 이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원거리 대상자는 하사관이 날아오기 전에 미리 피하시면 데미지가 안 들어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자비한 강타는 부관 중심으로 원이 생깁니다. 큰 피해와 기절하게 되니까 외곽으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부관을 잡게 되면 좌우측에 있는 경비병에게 가는 루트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좌측으로 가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글로벌에서는 대체적으로 좌측으로 가는 루트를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시라소니가 쓰는 암습은 대상에게 물리피해를 입히고 출혈 도트를 남깁니다. 이 도트는 대상자의 체력을 백 퍼센트 채우면 없어지니까 힐러는 빠르게 heal up을 해주세요. 기원의 사제가 쓰는 성스러운 일격은 그냥 차단하시면 되고, 중요한 상급 치유를 꼭 차단해 주셔야 되는데 이 스킬은 주위 몬스터에게 오십 퍼센트나 회복하게 하는 스킬입니다. 창조술사가 쓰는 화염구도 그냥 차단하시면 되고, 불기둥은 바닥에 화염 바닥을 생성하는데 바닥에 있으면 피해가 들어오니까 피해주시면 됩니다. 차단은 안되고 씨씨기 스킬만 먹힙니다. 빛의 정령이 쓰는 정화는 대상자에게 육 초간 신성 피해를 줍니다. 개인 생존기를 쓰거나 외생기 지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빛의 정령의 체력이 이십 퍼센트가 되면 빛폭발을 쓰는데 큰 원형이 생기면서 파티원에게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다른 몬스터의 체력을 삼십오 퍼센트 채우게 하니까 다른 몬스터가 있다면 바닥에서 나오게 하거나 그게 아니면 빛 폭발이 오기 전에 다른 몬스터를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빛 폭발이 끝나게 되면 빛 정령은 자동으로 죽습니다. 두 번째 경비병 대사제 에이무리아입니다. 성스러운 일격은 그냥 차단하시면 되고, 바다의 보호막은 피해 흡수 보호막이 생기고 받는 피해 칠십 퍼센트를 반사하게 되는데 그렇게 피해가 많이 안 들어오니까 편하게 딜하시면 됩니다. 경비병을 잡게 되면 일 네임드에 있는 테너 듀오말이 옵니다. 테너가 쓰는 불시작렬은 대상자에게 화염 피해를 주고 오 초간 피해와 기절하게 만드는 디버프를 겁니다. 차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시폭풍은 무수히 많은 화염 바닥을 생성합니다. 바닥을 보고 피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네임드 데이클라이입니다. 부관 두 명을 다 잡고 한 명의 부관만 남겨져 있는데요. 여기서 부관을 딜할 필요는 없고 일 네임드만 딜을 하시면 됩니다. 네임드 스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창 던지기는 일직선상으로 창을 던집니다. 피하시면 되고 맞게 된다면 팔 초 동안 출혈 디버프에 걸리게 됩니다.
전투의 함성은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파티원의 방어력을 낮춥니다. 그리고 부관의 공격력이 상승하게 만드니까 차단해주세요. 잔인한 진리개인은 대상에게 도약을 해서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고 초당 물리 피해를 줍니다. 이때 네임드는 방어막이 생기는데요. 방어막을 없애야 이 스킬이 중단이 됩니다. 방어구 관통은 탱커에게 물리 피해를 주고 십 초 동안 출혈 디버프도 생깁니다. 생존기를 미리 올리시고 힐러는 탱커의 체력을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부관이 쓰는 천상의 심판은 탱커에게 신성 피해를 주고 오 초 동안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 디버프가 생깁니다. 생존기를 미리 써주시면 돼요. 신성한 광휘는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줍니다. 생존기 및 광휘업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네임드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있는 몬스터를 다 잡아야 네임드 팝업이 됩니다. 첫 번째 무리에는 기원의 사제, 성전사, 성기사가 있는데 사제는 앞서 말한 스킬 중에 상급 치유만 차단하시면 되고 성전사는 경로 버프인 기사단의 분노가 있습니다. 만약 탱커가 비포락이 된다면 방어 기제를 잘 올려주시면 됩니다. 성기사가 쓰는 신성원은 지면에 노란색 바닥이 생기는데요. 바닥에 있으면 신성 피해가 들어오니까 피해주시면 됩니다. 신성한족은 모든 파티원에게 광역 피해를 주는데 차단은 안되고 씨씨기 스킬이 먹힙니다. 두 번째 무리에는 창조술사가 추가가 되는데 앞서 말한 대로 화염구 차단과 불기둥을 잘 끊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네임드 남자 브라운 파이크입니다. 순수의 망치는 모든 파티원 위치에 망치가 생깁니다. 이 망치는 회전을 하면서 점점 외곽으로 뻗어나갑니다. 파티원들은 한 곳으로 뭉쳐서 망치를 유도하는 게 좋습니다. 희생의 장작더미는 삼십 초간 광역 피해를 주는 노란색 바닥이 생기는데요. 이 바닥을 없애기 위해서는 몸으로 부딪히면 됩니다. 그런데 부딪히게 되면 광역 피해와 지속 피해가 들어오는 디버프가 생깁니다. 힐러는 광일업을 이때 해주시면 되고, 중요한 건 이 디버프는 중첩이 되니까 파티원들은 한 분씩 바닥에 들어갔다가 나오시면 됩니다. 타오르는 빛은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자신의 체력을 사십 퍼센트 치유하니까 꼭 차단은 하셔야 됩니다. 징벌자의 방패는 큰 원인이 생기고 안에 있으면 오 초 뒤 큰 피해가 들어오니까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응징의 천벌은 자신을 강화하여 공격력이 상승이 되고 네임드가 쓰는 스킬들이 강화가 됩니다.
마지막 네임드 가는 길목입니다. 이곳은 세 가지 몬스터가 추가가 됩니다. 되살아난 마법사, 되살아난 보병, 그리고 두 번째 네임드가 되살아나서 중보스로 등장합니다. 이 몬스터들의 공통점은 죽으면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줍니다. 보병은 특별한 스킬은 없어서 패스를 하고, 마법사는 연발 화염구라는 스킬을 쓰는데 파티원 전체에게 화염구를 발사하니 차단을 해주세요. 중보스는 광휘의 불꽃이라는 오라 버프를 갖고 있습니다. 이 오라는 파티원 전체에게 초당 지속 피해가 들어갑니다. 중보스가 죽을 때까지 지속되니 힐러는 광휘를 계속 해주세요. 타오르는 일격은 탱에게 큰 피해를 주고 십 초 동안 지속 피해를 남깁니다. 스킬이 오기 전에 생존기를 써주세요. 마지막 네임드 수도원장 머플레이입니다. 성스러운 일격은 단일 대상에게 신성 피해를 줍니다. 차단해 주시면 되고, 신성한 불길은 바닥에 신성한 대지를 생성합니다. 바닥에 있으면 피해가 들어오니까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정화는 대상자에게 광선을 발사하는데 이 광선은 대상자를 따라가면서 피해가 들어오는 바닥을 생성합니다. 대상자는 빠르게 파티원이 없는 외곽으로 나가서 광선이 생성하는 바닥을 유도해주세요. 눈부신 빛은 파티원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주는데 중요한 건 네임드를 바라보면 추가로 데미지가 들어오고 사 초 동안 멍해짐에 걸립니다. 모든 파티원들은 시전이 끝나기 전에 뒤돌아 주시면 됩니다. 내면의 열정은 본인을 강화시켜 모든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고 십이 초 동안 광역 피해를 줍니다. 생존기 및 광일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임드 체력이 오십 퍼센트가 되면 단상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게 되면 빛의 포영과 빛의 보호막을 동시에 쓰게 되는데요. 빛의 포영은 지속 피해가 들어가는 디버프를 남깁니다. 이 디버프는 중첩이 되어 보호막을 부수면 빛의 포영을 차단할 수 있으니 블러드를 써서 빨리 보호막을 없애주세요. 그리고 단상 아래에서 쫄들이 올라오는데 매즈기를 해서 묶어주세요. 쫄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죽습니다. 만약 매즈를 못하면 광 스킬을 써서 빠르게 잡아주세요. 쫄들의 공격력이 생각보다 셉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성한 불꽃의 수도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수도원까지 마무리되면서 던전을 다 돌게 되었네요. 영상 편집이 엉성해서 답답하고 힘이 좀 들었지만 여러분의 관심 덕분에 힘이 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